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단기 롱을 좀 준비하고 있고, 비트코인만 좀 빠르게 보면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가 숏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넘어가는 건 문제 없고, 그래서 요 저점까지 한번 딸 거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요 자리에서는 충분히 여기 order block이라고 하는 그거죠. 근데 저는 여기가 고점 같지가 않고 단기로라도 여기 들어오면은 숏을 치는 구간이라고 보고, 여기 통으로 보면 그렇지만 저는 여기를 찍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나온 이상. 그래서 단기적인 추세 변화는 이 구간에서 좀 이렇게 볼 건데, 지금 먼저 위로 쳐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게 결과론적으로 더 높은 곳을 도전하기 위해서는 어디까지 쳐주어야 돼요. 계속 쳐줘야 되거든요. 설령 저점을 깨더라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지금 이게 여기서는 N자 파동을 그려서 일단 여기까지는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 위치를. 근데 이제 이 추세를 완전히 돌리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거다. 아니면 급격한 뭔가가 터져야 되는데, 사실 수급이 여기서 들어올지 이걸 다 깨부시고 들어올지 이 저점을 깨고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게 하나가 뭐냐면 비트코인이 한 번 더 저점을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페이크 아웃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중단에서 결국에는 이렇게 뚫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뚫어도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정배거든요. 근데 아무튼 저는 최소로 98K를 보기 때문에 이 위치까지는 결국에는 도전을 하러 갈 거다. 그리고 뚫을 거라고 봐요. 뚫을 건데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점을 좀 열어두는 것도, 왜냐면 여기가 깨진 이상 지금부터는 도박이거든요. 수급이 언제 어디서 크게 들어오면 그게 저점이 되는 건데 저희가 미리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무튼 먼저 위를 터치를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먼저 위를. 그래서 굳이 여기서는 숏을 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잡아보려고 노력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묵직하게 여기서만 롱을 좀 기다릴 것 같고, 저도 빨리 좀 이거를 끝내고 올렸으면 좋겠는데 지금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를. 근데 결과론적으로 여기 가는 건 똑같다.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가 되게 어려운 차트예요. 이게 여기를 깰 이유가 없으면서도 깨질 것 같고 저항이 약한 것 같으면서도 비트코인을 그냥 따라가고 있는 형태라서 이더리움은 개인적으로 조금 애매해요, 모든 게. 근데 지금 저는 리플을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할 거고, 저는 여기도 안 깨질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은 어쨌든 여기에서 선물로 들어가는 부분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들어가도 크게 못 들어가요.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도달하기 전에 차라리 한번 도전을 해주고 좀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도전을 해주면 요런 형태로 가거나 아니면 한 번 더 저점을 낮추는 건데, 저는 여기서는 그대로 받을 거예요. 하나, 둘, 셋. 근데 여기까지는 내려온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 여기는 충분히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리플을 어떻게 보냐 하면, 저는 여기가 1차 익절 구간인데 여기도 크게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현물 개념으로. 선물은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현물은 여기를 TP로 잡을 거예요. 하나, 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눈에는 이거는 이제 bear flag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추세가 끝났을 수도 있고 아직 살짝 한 번 남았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리플은 좀 여기를 도달하기 전에 좀 위로 쳐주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닿자마자 반등을 좀 주고 저점인 척 하다가 또 깨는 거예요. 그런 그림이 제일 좋다라고 보는데, 일단은 저는 유일하게 마지막 alt를 한번 믿는 거는 리플을 어쨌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준비를 하고, 제가 판단했을 때 여기가 저는 지켜질 거라고 보는데 가장 확실한 건 이것까지 봐야 돼요. 내려가기를 거부한다라는 거. 왜냐면 원래는 여기 맞고 저점을 내려야 되는 게 맞는데 내리지를 못하고 이렇게 만들면 사실상 저는 여기를 저점이라고 보고 이거는 1차적으로 여기, 근데 여기를 결론적으로 따는 파동이라고 생각할 거기 때문에 리플을 이렇게 잡을 거고, 현물의 개념으로 현물로 잡을 생각이고 선물은 조금 더 지켜볼 거예요. 근데 어쨌든 현물이든 선물이든 결정적인 한 방은 확인 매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이 dominance가 정해졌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는 이제 여기를 따기 전까지는 지켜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소로는 여기인데 어쨌든 이게 저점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여기를 딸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은 이렇게까지 딸 수 있는데 여기는 저는 무조건 지켜질 거라고 봐요. 여기가 깨지기 전에. 그래서 결국에는 dominance가 이걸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자신있게 리플을 좀 매수를 해볼 거고, 비트코인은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확인 매매 자체가 이 하락을 다 잡아먹는 형태가 나오거나, 이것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지정가를 잡으려고 하는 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자리도 안 주고 그냥 가버려요. 그래서 이번 시즌 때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은 정말 자리를 많이 줬는데 비트코인은 많이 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를 항상 보면은 하락하기를 원래는 여기 맞고 저점을 낮춰야 되는데 저점을 낮추지 못하고 여기서 이 하락을 어느 정도 집어먹고 여기까지도 몰라요. 여기까지도 몰라요. 이 파동은 여기서 확 그걸 컨펌을 시켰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깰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를 보면 똑같아요. 비슷한데 도전을 해줬죠. 여기까지 몰라요. 이걸로 살려야 되는데 문제가 여기 갭하락이고 여기 무갭이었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게 다리를 그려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예쁜 형태예요. 이게 도전할 자리들을 도전을 해주고 수급이 결국에는 여기 밑에서 들어왔는데 비트코인이 지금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저희가 어디서 수급이 들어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근데 항상 어떤 저점을 따고 나서 나오죠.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 마지막 이 계단식 하락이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갭을 갭으로 메웠다. 하나, 둘, 여기는 적어도 여기를 따라갈 때까지 지켜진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그래서 항상 지금 그게 지금 좀 안 나오고 있어요. 좀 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상 이게 비트코인 차트가 위험한 이유가 여기가 깨지면 저는 너무 위험하다라고 보는 게 여기 밑에서 만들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서 수급이 마지막에 들어와서 살릴 거면 여기를 본 건데 여기가 지금 깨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오늘 내일 여기서 마감을 하면 이렇게 하락갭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정배는 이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점을 한 번 더 깨는 거를 솔직히 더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테더의 기준을 좀 잡고, 리플은 저점을 깨든 말든 상관 아니에요. 그냥 잡을 거고, 이게 분명히 나올 거라고 보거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둘 다, 둘 중 하나라도. 이더리움은 너무 애매한 차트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이게 그냥 깨져도 안 이상한데 반대로 여기를 깨면 지지받을 데도 없어서 이게 위험하다고 봐요. 왜냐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도미 때문에 그러긴 힘들 것 같아서 얘는 결국에 그냥 허수아비처럼 비트코인 따라갈 거라. 어찌됐든 지금 최대한 그래도 반등다운 반등이 좀 나오면 좋고, 추후에 이게 저점을 깨든 안 깨든 나중에 이 구간을 세게 돌파하기 위해서는 가볍게 해야 돼요. 이걸 올리는 주체는 큰 고래들 기관들인데 개미들이 던지면 돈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올려줘요. 그래서 계단식 하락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빠질 때. 계단식 하락이. 그래서 아무튼 개인적으로는 지금이 됐든 여기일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라고 보지만 도전을 해주고 도전을 해줬다라는 것 자체가 여기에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까지는 도달할 이유도 없어요. 근데 뭐 어쩌면은 수급이 좀 들어오면 이 자리에서 이렇게 갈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여기서 N자 파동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그거는 추후 나와봐야 아는 건데, 이제는 진짜 저는 여기까지 도전을 했잖아요. 이게 이제 어찌됐든 이제는 여기를 TP하는 그게 이제 막바지라고 보이긴 해요. 그래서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저는 이게 첫 번째 파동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나서 반등이 한번 나오고 이 가능성이 더 높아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여요. 저는 중간중간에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근데 그게 아닐 때는 최대한 빨리 눈치를 채보려고 해야 되고, 지금은 시장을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숏을 잡으려고 이제는 안 해도 되고 롱 잡을 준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길어도 몇 주 내로 오겠죠. 11일이 금리 그 날짜니까 이거는 그냥 저는 가짜 움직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여기서 숏이 많이 붙으면 저점이 깨지는 순간에 저는 여기를 박살을 낼 것 같아요. 이제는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게 됐을 때 리셋 시키기도 쉽고, 여기서 숏에 대한 수급들이 좀 들어오면 이게 한 방에 밀어버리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테더가 그 모양이에요. 저는 이 테더가 가차없이 무너질 차트라고 보여요. 이게 한 번만 추세를 받으면. 근데 찝찝했던 거 하나 더. 보통은 이 고점들을 따면, 여기를 따면 여기 전체적으로 다 따이는데 얘는 여기를 못 땄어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를 조금 앞두고 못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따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저점 얘기를 계속 하는 건데, 어쨌든 이게 한 번만 더 올라가면 저는 뭐 아르르르 무너지기 너무 좋은 차트가 이미 만들어졌다. 주봉을 봤을 때 사실은 유튜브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시작을 했었어야 돼요. 제가 여기 이 완전한 계단식 무갭 상승이 보이잖아요. 여기가. 그 다음에 특히나 여기도 괜찮은데 이거 요게 이게 요게 들어왔을 때 결국에는 여기를 깨지 못한 건데, 저는 이때 이거를 다 깨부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된 건데, 아무튼 지금 테더가 저는 무너지기에도 모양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까지는 무너진다 생각을 하고 있고, 어쩌면은 신고점을 갱신하러 갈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가 달봉이에요. 달봉에 이게 생겼다. 이게 이제 이번 달 마감에 따라서 이게 생길 거라는 거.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미 생겼다라는 거. 그래서 어찌됐든 저는 리플을 매수를 할 준비를 할 거고, 저는 자신있게 이거 여기 돌파하러 간다라고 봐요. 여기. 그래서 비트코인이랑 비슷하게 비트코인을 98에서 102K를 보잖아요. 여기에서 한번 털어내고 사실상 여기까지 그냥 홀딩할 생각이에요.
저항이 어떻고 어떻고 제 눈엔 저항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냥 와르르 올라 무너질 차트예요, 위로 나중에. 그래서 저는 여기 리플을 현물로 잡을 거고, 만약에 어떤 특정한 기준이 생기면 여기가 이게 저는 여기도 지금 지킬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컨펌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사실상 여기를 따고 저는 진짜 죽을 것 같지 않아요. 이제 이 채널을 돌파할 준비는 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요 위치가 될 건데 이전에 조금 최대한 더 하락을 하더라도 조금만 도전을 해주면서 죽어도 돼요. 빠져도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걸 저점이라고 보긴 할 것 같아요. 물론 이 과정에서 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더 높긴 하지만, 그리고 저는 여기를 안 깨는 걸 1순위로 보고 있어요, 일단은. 그래서 깨든 안 깨든 상관이 없고, 깨면 더 나이스하다고 봐요. 이게 추가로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게 flag 형태로 이렇게 올라갈 파동이라고 보고, 재밌는 게 여기를 도달을 안 했어요. 저는 여기 이거는 여기는 무조건 터치할 거라고 봐요. 여기 문제는 여기서부터겠죠. 여기를 넘기는 순간 이거는 슈퍼 폭등 차트가 될 건데 거기까지는 모르겠고, 여기는 따라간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다른 알트들은 안 봐서 모르겠는데 리플만큼은 그 기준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현물로 접근할 건데 무리하게는 절대 할 생각이 없고, 제 기준에서 이 하락이 끝나는 게 보여야 돼요. 근데 이 리플은 비트코인 차트랑 조금 달라요. 저는 이미 끝났을 가능성이 높고, 이게 비트 눈치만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그 준비는 끝났다. 비트는 어디를 넘겨야 저점이다 막 이런 게 보이는데 얘는 이미 준비 끝났어요. 이제 여기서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털어내고 어쩌면 여기까지 한 번 더 털어낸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를 결정적으로 보고 있다. 여기까지는 패닉 셀이 나온다면. 그래서 어쨌든 저는 리플을 매수할 준비를 할 거고, 그 구간은 정확히 하나, 둘, 셋이다.